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. 헐. <laughs> 하나. 큰 어랭이다. 왔다, 큰 어랭이. 어. 아유, 고기 잡기 힘들다. 아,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. <laughs> 어랭이 통의 명성에 걸맞게 어랭이 풍년이구만. 이름 잘 지었다, 포인트. 명품 밑밥이 들어갔으니까 물겨. 오! 오! 뭐야, 이 하는 짓이 뭐 좀 이상한데?
뱅이야, 뱅이. 오, 뱅이 아닌데?
뱅이 아닌 것 같아, 하는 짓이.
뱅이 아니. 하얘요.
어치인가요?
까치도 아닌데?
뱅이 같은데?
어? 뱅이, 어치, 어치. 어치, 어치. 어, 뱅이, 뱅이, 뱅이.
줘라, 줘라, 줘라.
아, 어치구나, 어치.
어치다.
아, 저요?
어. <laughs> 와, 에레이씨. 어, 힘은 좋다야. 내가 제일 큰 거 잡았죠? <laughs> 어째 찌가 뜨더라, 씨. 잠시나마 설렜다. <laughs> 이, 이게 황줄검정이 어치라는 건데, 응. 어, 초반 힘은 되게 좋습니다. 초반 힘은 좋은데, 이렇게 육지에서 오신 분들은 벵에돔 낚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얘랑 뱅에를 되게 헷갈려 하세요. 근데 이렇게 잘 보면 좀 주둥이가 뭉툭하고 이렇게 황줄검정이라고 해서 황줄이 이렇게 줄이 나와 있습니다. 이거 잡아 오시면 <laughs> <laughs> 안 되고, 이건 냄새나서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보통 냄새나서 버리거든요. 에, 요거 헷갈리시지 마시라고 제가 바로 바다로 안 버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얘가 힘은 되게 좋아요. 같은 체급 비교하면 벵에돔보다 힘은 좋은데 찌가 릴링 해보면 붕 떠요. 저도 처음에는 벵에인 줄 알았는데 찌가 이렇게 너무 뜨길래 보니까 요 녀석이네요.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설렜네. 네, 여기는 지귀도 어랭이통입니다. 영상으로 많이 설명을 드렸던 곳이고, 요렇게 생긴 곳이고, 저 앞에 얼마 전에 갔다 왔던 넓은 여가 보입니다. 지금 저희는 날물에 들어왔는데 고기가 영 안 되고 있어요. 어랭이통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어랭이만 일 타 일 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들물에 들어와서 낚시를 하셨던 분들은 삼 자 초반이랑 이 자 중후반 사이즈들을 조금 뽑아내신 것 같은데, 날물이 나기 시작하면서는 지금 고기가 안 올라오고 있어요. 지귀도 어랭이통 여덟 명까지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, 낚시하시기에는 발판이 아주 편한 곳입니다. 어, 초보자들 분들 오셨을 때 음, 벵에돔 낚시 입문하시기 되게 좋은 환경이에요. 발판도 편하고, 어, 수심도 낮고 해서 목줄 길이만으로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발앞 수심이 사, 오 미터권밖에 안 되는 곳이라 무조건 제로째나 제로 알파 정도만 사용하셔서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전 첫 배로 들어온 친구가 짠짠한 애들 기준치 오버 사이즈들 이렇게 잡아놨네요. 음, 제일 명당자리는 저기 물이 빠졌을 때 나오는 저 끝발이 자리, 여기가 제일 명당자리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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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일, 이, 삼 번 쭉 서는 자리가 제일 명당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쪽도 저기 넙대기와 마찬가지로 들물은 이 방향, 날물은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. 아, 씨. 어? 물었네?
어랭지.
<laughs> 야, 내가 걸면 다 어랭이냐? 새끼야? 근데 어치 같아. <laughs>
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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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뗀다. 네. 어치.
멀리 있는 애들은 다 어치네. 어찌하오리까 터져라 어치. 아, 와! 아유, 좀 꺼멓게 색칠 좀 하고 올라오지. 가라. 걸렸어요? 제가 글로 갈게요. 응? 또 걸렸나?
어.
이렇게 빠지면
음, 걸렸구나, 그거.
어, 어떡하지? 아니, 꼬였는데?
<laughs> 잠깐만요. 오! 아? 뭐라, 뭐라고? 어, 많이 연겼는데? 둘 다 끊어야 돼, 둘 다. 어지간하면 풀어드리고 싶은데 둘 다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엄청 꼬여. 죄송합니다. <laughs> 내내 입질 한번 못 봤다가 지금 다섯 시 들물 시작되고 약간씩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는 다섯 시 반에 철수를 할 거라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채비하기도 귀찮고 이 고기 올리면서 옆분이랑 원줄이 꼬여가지고 저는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<laughs> 낚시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낚시 힘드네요. 어제만 해도 지귀도 어랭이통에서 고기가 많이 나왔다고는 하는데 확실히 바다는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전체 다 모랑입니다. 여기 어랭이통에 계신 여덟 분 모두 제대로 된 손맛을 못 보고 가시는 것 같아요. 이, 이 녀석은 저 같이 온 친구 가져갈 것 같으니까 같이 온 친구 주고 장비 정리하고 이제 철수배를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저희야 심심하면 나오는 게 지귀도, 섭섬, 뭐 범섬, 야 오늘 낚시 갈까? 콜! 그리고 바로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오후에 늦지막히 나와도 되는 데인데 이 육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되게 이런, 오늘같이 이런 낚시를 하고 가시면 정말 허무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조황정보 문의가 왔을 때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힘듭니다. 고기가 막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요즘 고기 잘 돼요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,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고기를 못 잡고 돌아가시면 저희가 거짓말한 것 같고, 그래서 매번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아, 고기 안 됩니다, 욕심을 버리고 오십시오, 그렇게 맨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. 네, 개인적으로 지귀도 낚시 제가 별로 좋아하는 낚시는 아니라서 오늘 약간 좀 피곤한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.
그래도 힘든 와중, 이거 내 거, 내가 잡은 거. <laughs> 힘든 와중에 옆에 친구가 몇 마리 뽑아냈습니다. 저 중에 제삼자도 있고, 그래도 모랑이에요. <laughs> 한 삼자 한 세네 마리 되겠다. 그지? 다 하면. 어, 크다 이거. <laughs> 내 거요.
아, 누나 거죠 이거?
내게 제일 크다. <laughs> 여기도 누가 버렸는지 모르겠지만 쓰레기랑 저기 뜰채, 뜰채까지 여기다 버려놓고 가셨네요. 잠깐 돌아다니면서 쓰, 주운 쓰레기가 이만큼입니다. 담배꽁초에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귀도에서 쓰레기 투기가 발각될 경우 지귀도 입도 금지가 되니까 고기를 낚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 쓰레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